안녕하세요. 잘 들리시나요? 네. <laughs> 저는 저희 지금 조원들이 보니까 아주 오래 하신 분, 저도 저분 모양 만 18년이 넘었습니다. <laughs> 제가 18년 전에 여기 이제 원장님 찾아뵀을 때 원장님이 제 상태를 보시고 늘 하는 얘기지만은 저는 죽겠는데 원장님은 살살 웃으시면서 해보라는 거예요, <laughs> 저보고. 그래서 이걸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가 이제 고민을 했죠. 그래서 내가 뭐 내 멋대로 몇십 년 살았는데 이까짓 거 못해? 내가 내 멋대로 몇십 년 사는 거에 단 10분의 1만이라도 그럼 해보자 해갖고 시작한 게 지금 18년까지 오면서 여기 공부하면서 식사 챌린저 하면서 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여기 우리 여기 좋은 팀 중에서 이분이 3년 되셨대요. 그래서 이제 무슨 지금 병에 대해서 이분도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정말 나아요? 이렇게 말씀하시네요. 정말 저분이 돼지고기 먹어서 가슴이 답답하다 그랬죠? 저는 우라통이 터지는 거예요. <laughs> 속에서 막 이만한 게 올라와서 열이 확 꽂히는 거예요. 3년이면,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읍는다 그랬는데 왜 3년인데 그 소리가 나오나, 이 입에서 왜 그 소리가 나오나, 속에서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아마 요번 기회로 잘 하실 것 같아요. 예. 저를 봐서 잘 하실 것 같아요. 자기도 나가면은 젊다 그러는데 나보고 젊대요. 예, 나보고 젊대요. 그러니까 아마 좀 많이 쇼크 받으셨나 봐요. 아마. <laughs> 그래서 늘 저는 항상 하는 말이지만은 늘 처음처럼 아침에 일어나면은 섭생을 시작합니다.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있잖아요. 식사 챌린지 좀 들어오세요. 먹을 거 없다고 절대 얘기하지 마세요. 얼마든지 있고 얼마든지 양념 S타입, M타입 거 갖고 호텔에 낼 정도의 음식을 만들 수 있어요. 자연적으로 만들 수 있고 정말 저희 집에 사람들이 오면 저희는 남편은 S타입, 저는 M타입이에요. 애들도 하나하나 갈렸어요. 그러는데 딱 와서 먹으면 이게 타입별로 한 음식이야? 이거 팔아도 되겠네? 할 정도로 합니다. 될 수 있어요, 그거. 예. 그러니까 그거 하시고 음식에 욕심내지 마세요. 그리고 섭생 100% 하는 사람은 욕심 안 내요. 100% 안 하기 때문에 욕심 내는 거예요. 그거 하시고요. 참고로 늘 처음처럼 생각하시고 일어나셔서 아침을 맞이하시면은 하루가 아마 평온하실 겁니다. 참고로 저는 68세입니다.
네? 음식 챌린지 이따가 원장님이 얘기하실 거예요.
음. 네.
거기 사이트 들어오세요.
네.
들어오셔서 닉네임 그거 알으면 재미없어요.
<laughs> 비밀이고요.
그거 알으면 재미없으니까 예, 지금은 닉네임하고요.
저희가 예.
전화번호하고 그 앞에다가 뭐 하나 하니까 일단 들어오세요. 하든 안 하든 들어오셔서 보시고 좀 올리세요. 제발 좀 올리세요. 그리고 여기다 불평하지 마세요. 음식. 내가 해먹고 내가 퍼뜨려 주세요. 좀 제발 좀 그래 주세요.
음. 아.
저 지난번에 화딱지 나서 6기 있잖아요. 올리다가 나 안 올렸어요. 너무 사람들이 막 화딱지 나게 안 올리더라고요.
음.
들어오기는 막 들어와갖고. 그러니까 그것 좀 제발 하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부탁드릴게요.
<laughs>